혹시 요즘 주변 사람들은 다 잘 풀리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 걸음인 듯한 느낌 들고 계신가요? 특히 돼지띠이신 분들, 그 중에서도 천구백사십칠 년생, 천구백오십구 년생, 천구백칠십일 년생, 천구백팔십삼 년생이라면 최근 들어 그런 답답한 마음이 더 자주 찾아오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돼지띠 분들에게는 입삼재라 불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다가옵니다. 삼재의 문턱에 들어서는 이 시기, 많은 변화의 기운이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흐름이 쉽게 예측되지 않아 마음도 상황도 흔들릴 수 있지만 바로 이런 시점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 실제로 좋은 흐름을 체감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대운 터지는 날에서 추천해드린 숫자로 사 등에 당첨되시고 아쉽게 삼 등을 한자리 차이로 놓치셨다는 구독자님의 소식이 있었습니다. 정말 기쁘고 동시에 운의 흐름이 실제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월의 기운을 어떻게 내 편으로 만들고 또 마음과 현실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가야 할지 대운 터지는 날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에도 뜻밖의 돌파구가 열릴 수 있을 겁니다. 대운 터지는 날과 함께 하신 지금 이 순간 바로 아래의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이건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작고 조용한 실천이 앞으로 우리 구독자님 앞에 열릴 행운의 문을 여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당첨의 기쁨을 경험하신 구독자님들을 보면 언제나 이런 작은 선택부터 먼저 움직이신 분들이셨습니다. 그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운이 움직이는 방식, 보이지 않는 흐름의 이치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우리 구독자님의 가장 간절한 소원을 적어주신다면 대운 터지는 날에서는 항상 진심을 담아 한 분 한 분을 떠올리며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팔월 돼지띠 여러분들의 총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돼지띠 분들에게는 한 템포 쉬어가는 듯한 흐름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바쁘게 달려오셨다면 이달만큼은 잠시 속도를 줄이고 하던 일들을 차분히 정리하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마치 긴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짐을 정리하는 것처럼 지금까지의 경험들을 차근차근 되돌아보고 의미를 부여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천구백사십칠 년, 천구백오십구 년, 천구백칠십일 년, 천구백팔십삼 년생 돼지띠 분들은 지금부터 삼 년 동안 삼재의 흐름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시작점에 있는 이 팔월은 더욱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보내야 합니다. 삼재란 단순히 나쁜 운이 아니라 인생의 한 단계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전환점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무리한 도전보다는 기존의 것들을 견고하게 다져나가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기대만큼의 결과가 따르지 않더라도 그건 잘못된 게 아니라 오히려 운이 방향을 바꾸기 위해 준비하는 신호입니다. 마치 강물이 큰 바위를 만나 잠시 멈춰 서는 것처럼 지금의 정체된 듯한 상황은 더 큰 흐름을 위한 에너지를 축적하는 시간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조급해하지 마시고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며 내적 성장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새로운 걸 시작하기보다는 내가 해왔던 일들을 잘 마무리하고 주변을 정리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책상 위의 서류들, 오래된 인간관계, 미뤄둔 약속들, 그리고 마음속에 쌓인 감정들까지도 차분히 들여다보고 정리해보세요. 이 과정에서 잊고 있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대운 터지는 날에 사연을 남겨주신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 구독자 한 분은 이번 달 집안 정리를 하다가 베란다 수납장에서 아이들 어릴 적 사진이 가득 담긴 상자를 발견하셨고 그 사진들을 보며 웃고 울고 그 시절의 소중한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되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으며 살아왔는지, 그리고 지금도 얼마나 많은 것들에 감사해야 하는지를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정리의 과정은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는 귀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달은 어쩌면 눈에 띄는 성과보다는 내면의 정돈, 에너지 재정비, 그리고 작은 안정감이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되는 때입니다. 화려한 성공보다는 조용한 만족감, 큰 변화보다는 작은 안정감이 돼지띠 분들에게 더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저녁 시간, 오래된 친구와의 차분한 대화 혹은 혼자만의 독서 시간 같은 소소한 일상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보세요. 무엇을 더 얻기보다 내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되새겨보는 시기랄까요. 건강, 가족, 진정한 친구들, 그리고 자신만의 가치관 등 정말 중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런 근본적인 것들을 확실히 다져놓으면 앞으로 다가올 변화의 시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보다는 진행 중인 업무들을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만남을 추구하기보다는 기존의 소중한 관계들을 더욱 깊게 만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나 큰 결정들은 가급적 다음 달로 미루고 지금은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는 시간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을 앞둔 마지막 여름, 이번 팔월은 돼지띠 분들에게 몸과 마음을 다잡고 중심을 회복하는 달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치 나무가 겨울을 준비하며 뿌리를 더욱 깊게 내리는 것처럼 돼지띠 분들도 이 시기를 통해 더욱 단단한 내적 기반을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조금 느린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지금의 준비가 곧 다가올 새로운 시작을 위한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돼지띠 구독자님들의 팔월 재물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돼지띠 분들의 재물운은 무엇을 더 벌기보다는 지금 가진 걸 잘 지키고 지출의 방향을 다시 정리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마치 정원사가 새로운 꽃을 심기 전에 기존의 화단을 정리하고 토양을 가꾸는 것처럼 이번 달은 재정적 기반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번 달에는 수입이 많고 적음보다 어떻게 쓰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카드 결제와 자동이체가 일반화되면서 우리도 모르게 돈이 빠져나가는 경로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고정 지출이 늘어나진 않았는지, 한번 등록해두고 까맣게 잊고 있었던 항목은 없는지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흐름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체육관 회원권이나 정기 배송 서비스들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처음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등록했지만 지금은 거의 이용하지 않는 서비스들이 매달 조용히 계좌에서 빠져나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정리 작업들이 모여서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의 여유를 만들어낼 수 있고 이는 곧 마음의 여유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한 번쯤 해보셨으면 해요. 요즘 나는 나 자신을 위해 돈을 쓰고 있는가? 늘 가족 먼저, 주변 먼저 챙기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은 뒷전되기 쉬운데요. 아이들 학원비, 배우자의 필요한 물건들, 부모님께 드릴 용돈까지 생각하다 보면 정작 자신을 위한 지출은 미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편안해야, 내가 기운이 있어야 그 정성과 배려도 오랫동안 이어질 수 있는 법입니다.
자신을 위한 지출이라고 해서 꼭 비싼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했던 취미를 다시 꺼내보거나 오랫동안 보고 싶었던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보는 것, 또는 마트에서 작은 간식 하나 고르더라도 그게 정말 나를 위한 시간이라고 느껴진다면 그 소비는 의미 있고 따뜻한 금전의 흐름이 될 수 있습니다. 평소 마시던 커피보다 조금 더 좋은 원두를 사보거나 책 한 권, 작은 화분 하나라도 나를 위한 선택이라는 마음으로 구매한다면 그 자체로 치유가 됩니다. 최근 대운 터지는 날에 사연을 보내주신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구독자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분은 이십 년 넘게 가족만을 위해 살아오시면서 정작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잊고 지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달 우연히 예전에 즐겨 읽던 시집을 서점에서 발견하고 구매하셨는데 그 작은 지출이 오히려 마음에 큰 평안을 가져다 주었다고 하시더군요. 책값 만 오천 원이었지만 그 돈이 나를 위한 첫 번째 투자였다는 말씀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과 천구백팔십삼 년생 돼지띠 분들은 지금 당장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지출도 장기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은 건강관리나 취미 생활에 투자하는 비용이, 천구백팔십삼 년생은 자기개발이나 인맥관리에 쓰는 돈이 나중에 더 큰 만족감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조건 아끼기보다는 마음이 가는 방향을 살피며 지혜롭게 선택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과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분들은 어디에 돈을 써야 할지 고민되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은 투자나 큰 구매 결정을 앞두고 망설여질 수 있고, 천구백사십칠 년생은 생활의 안정과 편안함을 위한 지출 계획을 세우는 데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이달은 성급한 결정보다 충분한 정보 수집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월 이후에 더 명확한 판단을 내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의 관점에서 볼 때 팔월은 뿌리를 내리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수확은 없을지 모르지만 지금 하는 정리와 계획이 향후 몇 달간의 재정 상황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적금 상품을 비교해서 더 유리한 조건으로 갈아타거나 불필요한 고정 지출을 정리하는 등의 활동들이 장기적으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돈에 대한 내 감정과 태도를 점검해보는 시간으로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돈에 대한 불안감이 너무 크지는 않은지, 반대로 너무 무관심하지는 않은지 되돌아보세요. 건강한 돈 관리는 극도의 절약도 무분별한 소비도 아닌 균형 잡힌 중간 지점에서 이루어집니다.
팔월은 금전적으로 정체되어 보일 수 있지만 그 속에서 내 안의 질서를 세우고 돈을 대하는 내 태도를 정리하는 달로 삼는다면 다음 달부터 들어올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농부가 추수 전에 농기구를 정비하고 창고를 정리하는 것처럼 지금의 정리와 준비가 곧 다가올 풍요로운 시기를 위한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돼지띠 분들의 근면하고 성실한 성격은 이런 정리의 시간에 더욱 빛을 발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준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런 운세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정확하고 유용한 운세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은 돼지띠 건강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돼지띠 분들의 건강운은 몸보다 마음의 흐름을 먼저 살펴야 하는 달입니다. 기온 변화도 크고 습도도 높은 시기라 체력보다도 기분이 더 쉽게 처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시기엔 피곤함이 특별한 이유 없이 쌓인다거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기운이 없는 날들이 많아질 수 있어요. 이럴 땐 무리해서 활력을 찾기보다는 하루에 한두 시간만이라도 온전히 나를 쉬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짧은 낮잠을 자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회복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에 대한 죄책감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분들은 평소보다 소화기 쪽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더운 음식, 찬 음식 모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가볍고 따뜻한 식단 위주로 드시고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가볍게라도 반드시 챙기시고 과일이나 채소는 상온에서 삼십 분 정도 둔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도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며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천구백오십구 년생 분들은 관절과 다리 쪽에 부담이 생기기 쉬운 달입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반복된다면 참지 마시고 병원에 한 번쯤 다녀오시는 게 좋습니다. 조기에 살피면 더 큰 부담 없이 회복될 수 있어요. 평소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고 오래 서 있거나 앉아있는 자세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온찜질도 도움이 되며 특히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는 족욕은 혈액순환과 관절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분들은 이번 달 수면의 질이 전반적인 컨디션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가끔씩은 전자기기 없이 조용한 밤을 보내보세요. 생각보다 마음이 훨씬 안정되고 몸도 금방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을 자제하고 대신 가벼운 독서나 일기 쓰기를 해보세요. 침실 온도는 이십이에서 이십사 도 정도로 유지하고 라벤더나 캐모마일 향이 나는 차를 마시는 것도 깊은 잠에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분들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감이 반복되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활기 내기보다는 가볍게 산책하거나 좋아하는 노래를 듣는 시간만으로도 기분이 부드럽게 회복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직장이나 가정에서의 스트레스가 몸의 긴장으로 이어지기 쉬운 나이이므로 어깨와 목 마사지를 받거나 간단한 요가 동작을 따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심호흡 운동을 하루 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팔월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에어컨 사용이 많아지는데 실내외 온도차가 너무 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실내 온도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정도로 유지하고 외출 시에는 얇은 겉옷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습도가 높은 날씨로 인해 곰팡이나 세균 번식이 활발해지므로 집안 환기를 자주 하고 침구류는 햇볕에 말리는 것을 권합니다. 식단 관리에서는 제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되 찬 성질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이나 참외 같은 과일도 상온에서 조금 둔 후 드시고 냉면이나 빙수 같은 차가운 음식은 가급적 피하시길 바랍니다. 대신 따뜻한 국물 요리나 찜 요리를 통해 수분과 영양을 보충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돼지띠는 본래 따뜻하고 정이 많은 띠입니다. 주변을 먼저 챙기다 보니 자기 몸의 신호를 놓치는 경우가 많죠. 이번 팔월엔 그런 나 자신을 먼저 살펴보는 달로 삼아보세요. 누구보다 성실히 살아오신 분들이기에 이젠 나를 돌보는 일이 당연한 일이라는 걸 잊지 마셨으면 합니다. 건강한 몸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구월에는 한결 가벼워진 몸과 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기를 현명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돼지띠 구독자님들의 팔월 로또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돼지띠 분들은 작지만 반짝이는 행운의 기운을 품고 있는 시기입니다.
특별한 행운은 오히려 이렇게 조용한 흐름 속에서 더 쉽게 피어오르곤 하죠. 돼지띠 특유의 성실하고 진솔한 에너지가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면서 평소보다 긍정적인 변화를 끌어들이기 쉬운 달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운이 응답하기 쉬운 길일은 팔월 육일 화요일, 팔월 십팔일 일요일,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이날들은 돼지띠의 흐름과 잘 맞는 조화를 이루는 날로 생각지 못한 행운이 조용히 스며들 수 있는 기운이 강해지는 때입니다. 팔월 육일은 새로운 시작과 관련된 에너지가 강한 날입니다. 이날에는 평소 미뤄두었던 일들을 시작해보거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팔월 십팔일은 인간관계와 소통에 관련된 운이 특히 좋은 날로 중요한 약속이나 상담, 면접 등을 잡기에 적합합니다. 팔월 이십칠일은 재물과 관련된 기운이 활발해지는 날로 투자나 사업과 관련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로또를 구매하실 계획이 있다면 이 날짜의 전날 밤이나 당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동쪽이나 남쪽 방향에 있는 판매점을 고려해 보세요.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맑게 느껴진다면 그 느낌 자체가 좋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는 하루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에너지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이므로 이 시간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행운을 불러들이는 색상으로는 연한 노랑빛, 부드러운 연두, 그리고 깨끗한 흰색이 좋습니다. 가방이나 옷, 스카프 등 일상 소품에 이 색들을 살짝 곁들여 보세요. 기분 전환은 물론 기운의 흐름도 한결 가볍게 바뀔 수 있습니다. 연한 노랑빛은 돼지띠의 따뜻하고 친근한 성격과 잘 어울리는 색으로 재물운과 인기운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노란색 액세서리나 소품을 책상 위에 두거나 노란색이 포인트로 들어간 옷을 입으면 좋습니다. 부드러운 연두색은 성장과 발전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새로운 기회나 변화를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물을 기르거나 연두색 계열의 소품을 활용해 보세요. 깨끗한 흰색은 정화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색으로 막혔던 운의 흐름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흰색 꽃을 집에 두거나 흰색 의상을 중요한 날에 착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색상들을 한 번에 모두 사용하기보다는 하루에 한두 가지씩 자연스럽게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천이십오 년 팔월의 흐름, 어쩌면 조용하고 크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 삶을 다듬고 기회를 준비하는 소중한 기운이 숨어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 마음 한 조각이 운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대운 터지는 날과 함께 해주신 모든 구독자님께 더 큰 행운과 복된 인연이 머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매번 전해드리는 기운과 해석 속에는 단순한 정보 이상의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구독자님의 삶과 바람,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간절한 마음이 함께 흐르고 있다고 믿습니다. 대운 터지는 날은 매일 해가 떠오르기 전 그 고요하고 맑은 시간에 하늘과 땅의 기운 앞에 정성을 다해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의 건강과 평안, 그리고 풍요로운 재물운이 함께하기를 매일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좋은 기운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아래 댓글에는 우리 구독자님의 간절한 바람 혹은 생년월 한 줄 남겨주세요. 그 소중한 마음, 제가 직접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하나 정성껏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뜻깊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